조국 이야기가 말도 못하게 시끄럽지. 조국 서울대 파면 그것이 왜 지금 이때며 모든 것이 자기네들이 지금 나름대로는 포석을 깐다고 까는데 포석을 까는 게 아니라 다 들키고 있지, 마음을. 아무것도 아닌 일로 조작 수사에서 엮어놓고 보니까 잘 안 죽거든. 자꾸 자꾸 불씨가 올라오거든. 그 불씨를 아예 없애버리려고 난리를 부리는데 가만히 조용히 교수나 하려고 그랬더니 교수나 하지 정치나 하지 말아라 그랬더니 교수직을 딱 박탈을 해버리는 거잖아. 그래서 사면초가 배수의 진을 쳐주는구나. 자기네들이 스스로 강력한 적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지. 최강의 적을 만들어서 어떻게 하려고 자기네들이 보고 깨비로 무서워했던 그런 조국이 아니라 법고전을 들고 전국 방방곡곡 돌아다니는 걸 보니까 죽었다 깨어나도 흉내도 못 내는 엘리트잖아. 자기네들은 흉내를 낼 수가 없잖아. 생긴 것부터 해서 모든 데서 열등감 자극이 그냥 보통이야, 그게. 보통 사람들은 아, 참 훌륭하다 이렇게 보고 넘어갈 거를 자기네들은 거기에 비교당해가지고 막 쪼그라들 대로 쪼그라드는 거지. 그래서 나오는 괴성이라 그럴까? 그런 걸 하고 있는 거야. 악각 소리를 내는 건데, 그래서 돈 좀 뺏고 명예 좀 뺏고 망신 주고 아무리 그래봤자 다이아몬드에다가 아무리 더러운 거 갖다가 뿌리고 별짓 다 해도 다이아몬드는 다이아몬드거든. 그거는 어쩔 수 없거든. 자기네들은 어떻게 데미지를 줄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하는 거지. 데미지를 주려면 자기네들도 다이아몬드 정도가 돼야지 다이아몬드가 다이아몬드를 자를 수 있거든. 자기네들이 그 수준이 안 되면서 어디 누구를 데미지를 줘. 지금 잠시 그 시스템 하에서 권력을 쥐고 있으니까 뭔가 좀 해코지를 하고 있는 거지만 해코지 정도 갖고 안 달라지거든. 그 본질은. 오히려 더 빛나게 될 거야. 잘 다듬어줘서. 그러니 또 다른 쪽으로 쓰려고 다른 모양으로 깎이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 몸을 내줘라. 잘 다듬어 봐라 하고. 근데 갖다 대는 칼들이 다이아몬드를 흠집도 못 내. 다이아몬드를 다듬을 수 있는 사람은 우리 국민들, 우리 국민들의 다이아몬드 같은 믿음, 고귀한 정신, 우리 국민들이 갖고 있는 지조 있는 대한민국은 적어도 이렇게 함부로 망가져서도 안 되고 이렇게 더러운 나라가 돼서도 안 되고 하는 우리 민족의 정신을 지키고자 하는 우리 국민들이나 다듬어 줄 수 있지.
조국은 억울해. 근데 억울은 담금질이라고 하는 거는 그건 이제 철이잖아. 불로 구웠다, 때렸다 하는 그런 담금질인데 이거는 그거하고 달라. 담금질을 받는, 그래서 단련되는 수준은 이미 지나갔잖아. 그래서 다이아몬드로 완전히 빛나게 다시 태어나야지. 이재명도 그렇고. 그래서 어떻게든지 우리나라는 잘 이어져 나갈 것이야. 여러 훌륭한 사람들이 용기만 조금만 내주면 김은경 같은 사람도 그런 걸 혁신위원장을 수락을 한다는 그 용기, 그거를 사줘야지. 그 용기는 사람들이 뭐 정치를 안 해봐서 걱정이다, 뭐 여자니 어쩌고 유약하고 뭐 이런 거, 그런 거를 다 대변해 주는 거야. 이만한 용기를 그 직책을 수락을 했다는 거는 어느 누구도 감히 못하는 거거든. 이 시점에 그 용기가 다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누가 어떤 거를 어떻게 갖다 대도 뭔가를 해낼 것이다. 웬만한 사람들은 다 포기하잖아. 몇 시간 만에 바뀌고 말 꺼냈다가 뭐 자기 소신이라고 윤석열은 말을 꺼냈는데 그것도 또 안에서 뒤집고 뭐하고 생각, 지식 아무것도 없어. 자유자유 외치더니 뇌 속이 정돈이 하나도 안 되고 자유로운 구조인가 봐. 그러니까 엉망진창이다 소리야 내 말은. 이 연결이 제대로 안 돼. 이 소리 할 때 이 소리 해야 되나 저거 해야 되나 이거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야. 음. 웬만해도 내가 그냥 그렇게까지는 평가를 안 하겠는데 음, 돌았다. 뇌 구조들이 다 싹 돌아버렸어. 그러지 않고는 할 수 없는 짓을 하고 있어. 미쳤다 그러지? 그 사람들의 뇌 속을 악마들의 손길이 다 미쳤어. 거기까지 끝까지 미쳤어. 그래서 도저히 이제는 더 이상 아무리 뭐 사람이려고 해도 안 되는 수준까지 간 거야. 완전히 미치고 돌았다. 저런 사람들은 어떻게 다뤄야 돼? 잡아묶어서 집어넣어야지. 자기들끼리 머리끄댕이 잡고 싸우는 거 보는 거? 그것도 이 나라를 위해서는 좋은 일이 아니지. 자중지란 일어나서 가는데 그 속에서 누군가가 쳐주기를 바란 거지. 그거는 제이의 김재규가 나오기를 바란 거지. 근데 있을 거야. 전현희 그 사람 한 판사도 봐봐. 아무리 그래도 이런 데까지는 동조 못 해주겠다 그러고 딱 발표하잖아.
판결. 어. 그러니까 바로 옆에 다 있을 거야. 그 순간을 노리고 있지. 언제 어떻게 쳐야지 치명타를 칠 수 있는가. 아무 때나 뿌리게 했다가는 더 단단하게 만들잖아. 결속력만 키워주잖아. 그래서 그를 잘 보고 있을 거라. 여태까지 나온 사람들 다 열심히 했지만 그래도 아직 성질이 급하고 너무 어설프게 한 거야. 진짜는 치명타를 줄 그 공격의 찬스를 노리고 조심하고 몸살이면서 나라를 구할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독립투사는 해외에도 많고 그렇지만 진짜는 바로 옆에서 일거수일투족 다 지켜보면서 같이 일을 하면서 그러고는 나라가 도저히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다 할 때에 딱 칠 것이다. 조심해라. 이제 윤석열, 김건희 잠 못 잔다. 여태까지도 못 잤겠지. 어떻게 잤겠어. 얼굴 좀 봐봐. 얼굴이 완전 햇빛이던데.